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지역자치신학 및 에, 학문연구소 전임연구원 최용성입니다. 오늘은 에, 우리가 좀 더 어떻게 하면 이제 에, 노인과 바다의 도시 로컬 부산에서 우리가 아름다운 노인이 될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미메시스한 재현하는, 그러니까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미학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재현할 때 우리는 좀 더 아름다운 노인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러나 아, 또 우리의 이미지나 룩 이런 것들, 뭐 성형 이런 것들도 너무 우리가 방관하면 안 되고, 에, 특별히 우리가 좀 더 어, 독일 낭만주의 그 표현 미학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좀 더 나이가 들어갔지만 개성적인 심미적인 주체로서 자신을 좀 만들어갈 필요가 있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사실은 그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 보면은 에, 사실은 이제 단순한 재현 미학이 아니죠. 교회를 단순하게 재현한 게 아니라 불 꺼진 창문을 통해서 어, 교회를 이렇게 좀 어둡게 재현하는 자신의 어떤 감정을 깊이 예, 표현하면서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데, 이 교회가 더욱 어두워질수록 사실은 우리 노인들은 어, 사실은 좀 더 아름답게 될 때, 자신을 표현하고 신앙을 표현해 나갈 때, 창조를 표현해 나갈 때 사실은 교회가 더 밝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. 에, 그러면서도 우리는 이제 에, 듀이의 어떤 그 에, 경험 미학을 좀 더 우리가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보통 우리가 예술했을 때 뭐 개념 예술, 또 형식 미학이랄까요? 또 추상화 이런 거 너무 어렵고 그렇게 하는데, 예술은 또 그런 어려운 부분도 있겠지만 또, 또 사실 우리 일상의 경험과 그렇게 어, 이렇게 떠나 있지 않는데, 사실 우리는 좀 더 경험을 좀 깊이 있게 성찰하고 미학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특별히 우리 그, 우리 그, 어, 우리 저 어르신들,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저는 그, 어, 저, 국제시장 그 세대라 생각하는데, 그들의 에, 식민지, 분단, 이산, 또 경제적 고통의 어떤 트라우마, 그리고 사실은 정치적인 어떤 독재와 또 팔칠 민주화 이후에 대민주주의에서 사실은 어떤 배제되고 소외된, 어, 랑시에르 같으면 이제 치안으로 정치, 가두제화된 정치, 지젝 같은 건 무늬만 민주주의고 실제로는 어떤 전체주의화된 그런 그런 어떤 정치 소외된 우리들의 다양한 아픈 외상들, 그리고 살아오면서 우리가 가진 어, 고통들까지 오히려 어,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미학적으로 반추하고 또 살펴볼 때 우리는 또 좀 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에서 성, 성숙하는 외상후 성숙의 그런 어떤 아름다운 실존으로 나아가지 않을까. 아, 그러면서도 특별히 우리는 그 이렇게 에, 이 아름다운 자연을 어, 하이데거의 그 존재의 목자가 되어서 어, 존재 진리 경험 가운데서 향유하면서 또 우리 삶의 일상의 요리나 또 가사나 또 아이를 돌보는 것과 생태를 돌보는 수없이 많은 이런 체험들을 또 어, 경험 세계에서 아름답게 반추하고 표현해낼 때 에, 우리가 또 더욱더 아름다운 노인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좀 더 우리가 그냥 아름다움을 포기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더욱더 아름답게 재현하고 배워가면서도 우리 자신을 아름답게 표현해내고 우리 경험을 온전히 해석하고 어, 또, 또 반추하면서 성숙해하는 그런 아름다운 노인들이 우리 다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에, 지역자치 에, 신학 및 학문연구소의 에, 최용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